좋아요, 구독, 알림! 오늘 캐리 닥터와 함께할 간호핑이라고 합니다. 오늘 수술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응, 그럼 수술을 시작하지. 자, 환자분, 마취를 시작하겠습니다. 가위, 핀셋. 선생님, 선생님, 심박수가 불안정합니다. 뭐? 하나, 둘, 셋, 넷. 어? 아, 다행이다. 심폐소생술을 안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. 이젠 정상 수치로 돌아온 것 같은데? 역시 캐리 선생님, 오늘도 성공적인 수술이었어요. 최고, 최고. 마무리는 제가 할게요, 선생님. 알았어요. 간호핑만 믿을게요. 응? 후. 응? 누구지? 여보세요?
<laughs> 선생님, 캐리 선생님 봤나요? <laughs> 저 좀 도와주세요.
괜찮으세요?
<laughs>
어? 단순 감기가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빨리 출동할게요. 간호핑, 빨리 출동해야겠다. 가자. 알겠습니다. 출동. 응? 어? 환자분, 괜찮으세요? 아, 어제부터 기침이 너무너무 심해요. 말하기도 힘들다고요. 저 좀 도와주세요, 선생님.
캐리 선생님 봤나요? <laughs>
어? 아까 전화 온 환자분이랑 증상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일단은 잠시만요. 병명이 뭔지 연구해봐야겠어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선생님은 왜 안 오시는 거야? 환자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, 여기구나. 어? 기침이 심하신데? 약을 드렸는데 호전되지가 않아요. 어쩌면 좋죠? 잠깐만.
응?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거는 단순 감기가 아닌 것 같아. 연구실에 가서 연구를 해봐야겠어. 환자들은 입원실로 옮겨줘. 간호핑, 고마워. 선생님, 그거는 뭐예요? 아까 환자들한테 채취한 거야. 바이러스를 자세히 봐야겠어. 오, 이 바이러스는 처음 보는 바이러스인데 치료제가 있는지 연구를 해봐야겠어. 첫 번째. 어때요, 선생님? 바이러스가 죽는 것 같아요? 아니, 전혀. 바이러스가 오히려 심해졌어. 이건 아니야. 자, 두 번째. 바이러스가 약해지는 것 같긴 한데 효과는 없는 것 같은데? 이것도 아님. 이걸 사용해볼까? 어? 어? 왜요, 왜요? 바이러스가 약해지고 있어. 하나둘 죽어가는데? 그래, 이거다. 찾았어. 이게 바로 해독제야. 찾았다! 간호핑, 이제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어. 빨리 가자. 선생님, 이 해독제가 바이러스를 잘 무찌를 수 있겠죠? 응. 일단 해봐야지. 자, 약이에요. 좀 괜찮아지셨어요? 어? 어머, 선생님, 이제 기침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열도 내린 것 같고. 감사합니다. 나도 이제 기침을 안 하잖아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저도 다 나은 것 같아요. 아, 나아지셨다니 너무너무 다행이네요. 혹시나 또 몸이 안 좋아지면 바로 찾아오셔야 돼요. 알겠죠? 네, 네, 선생님. 캐리 선생님, 오늘도 성공적이네요. 응, 성공적이야. 우리 그러면 다른 바이러스를 무찔러러 가볼까? 네, 가자. 응. 해피패밀리 캐리.